오늘의 준비물은 물결고데기 도전 다시. 그리고 이 파우치는 제가 일본에 갔을 때 동생 선물로 사온 건데 아니 어떤 분이 댓글 단 거에 이 이거 제품 이거 뭐냐고 물어본 댓글 되게 감동적이었어.
뭐야 그거?
어?
뭐야?
이거 머리 고정 무스. 오늘은 그분을 위해 왕창 바른다. 그리고 저처럼 볼륨이 없으신 분들은 이거 그리고 뭐 빗으로 이렇게 반대로 올려서 바르면 뿌리가 좀 더 살아요. 이렇게 뽕 생긴 거 보이나요? 이렇게 머리가 이렇게 잡고 할게요. 얘네들을 반, 반씩 할 때 이 부분도 끝부분도 이렇게 잡아주는 게 이렇게 올려줘요. 얘는 밀고 얘도 밀고 이렇게 밀어줘야지 물결이 좀 더 고정돼요. 확실히 이렇게 이 무스가 발린 데가 확실히 물결이 잘 먹어요. 요즘에 히피펌이 다시 뜨잖아요. 친한 언니가 히피펌 하려고, 하려고 이번에 미용실에 가서 가격 물어봤는데 삼십만 원이래. 근데 언니 한 머리 요 정도 어깨 정도 오거든요. 아, 근데 삼십만 원은 너무 비싸. 이거 시간은 조금 걸리지만 내랑 어울리는지 안 어울리는지도 알 수 있고. 이 위에는 이렇게 위에까지 찍어줘요. 그럼 작은 고데기로 정리해줘야 되겠다. 이렇게 한쪽 안 짠, 두 쪽 다 했어요. 그리고 이제 여기가 좀 어색하니까 무스를 조금 더 발라서 여기를 좀, 이게 좀 다 가닥가닥 있으니까 머리를 한 번씩 이렇게 좀 빗어줘요. 네. 약간 뽕긋한 고데기. 이렇게. 어, 문어다 하고 요 잔머리를 이렇게 좀 만들어줘요. 이렇게 잔머리. 그리고 잔머리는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마만 가리죠. 그리고 옆에도. 요즘에는 이렇게 잔머리가 중요한 것 같아요. 옷까지 입을게요. 자, 옷까지 입었어요. 준마 물결 고데기로 이렇게 히피 물결 고데기.